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도 연화입니다. 오랜만에 배달을 나와서 형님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죠. 아니 나도 좀 다른 바이크 유튜버처럼 좀 어? 분위기도 좀 잡고 그렇게 영상을 찍고 싶은데, 아 우리 형님들은 그걸 또 못 본다 이 말이야. 어떻게 해서든 내가 뺑이 까는 걸 봐야 재미가 있나봐. 나도 그래요. 아, 코로나 시국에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괜히 보는 사람 마음 싱숭생숭하게 만드는 것보다야 뭐 이게 낫지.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어저께도 배달을 했어요. 근데 어저께 영상을 찍었는데 어, 사고 영상도 있고, 뭐야? 어, 어. 뭐 또 이상한 사람 영상도 있고, 어. 아, 왜 저기서 자살기도 하시는 거야, 뭐야? 그거 해가지고 도저히 찍을 기분이 아니더라고요. 배달 오토바이인데 택시하고 사고가 나가지고 길에 누워 계시는 거야. 일어나지 못하고 계셔. 아 근데 그걸 보는데 안타깝기도 하지만 왠지 언젠간 나도 저렇게 저런 모습으로 누워있지 않을까 겁부터도 나고, 그래서 어저께는 일찍 접고 들어갔죠. 그래서 영상을 말아먹었죠. 형님들도 항상 조심하라고요. 알았죠? 누누이 얘기하지만 바이크든 자동차든 운전은 오래 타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라고요. 뭐 오래 타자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보도록 하죠. 지금 시간이 열두 시, 한창 밥 먹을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콜이 없네요. 금요일인데? 아니 금요일에 뭐 낮에 누가 쉬나. 봄내음을 맡으며 배달을 가요. 어플을 킨지 십오 분이 넘었어요. 콜이 없어요. 하하하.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만 좀 그렇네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늘은 그냥 들어오는 대로 전부 다 받고 해야겠다. 저는 항상 배달 받을 때 딱 봐요. 보고, 아 이건 자전거 라이더분들도 할 수 있는 거리다, 이건 오토바이가 하기에는 너무 좀 그렇다, 누가 봐도 근거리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거절해버리거든요. 자전거 커넥터님들 하시라고. 근데 오늘은 좀 콜이 너무 없는 관계로 받아야겠어요. 기름값도 안 나오게 생겼어요. 콜 사망입니다. 콜 사망이에요. 아 힘들어요. 빨간불. 응. 좀 저분들은 바쁘신 분들이라 막고 있으면 안 돼. 바쁘죠? 맨날 바빠요, 저분들은. 안 바쁜 날이 없어요. 그래도 지킬 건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
또 길에서 나자빠져 있는 모습 보고 싶지가 않아. 야, 이거 콜 너무 안 주는데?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도? 와, 망했다. 어, 심심한데 그거나 해볼까, 형님들? 속도 지키고 신호 지키고 배달 과연 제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것인가? 그거나 찍을까? 형님들 콜도 없는데? 이렇게 콜 별로 없는 날 해야지. 바쁜 날 하라고 하면은 나 죽어. 정신 없어져. 멘탈 확 부서져. 시간은 가지. 응? 차들은 많지. 응? 차 없을 거야. 뭐야, 누가 빵 걸었니? 왜 그러니? 뭔 일 있니? 왜 그러, 누구니? 왕왕왕왕. 아니, 그나저나 왜 내 영상은 남자들밖에 안 보지? 형님들? 왜 여자분들은 안 봐요? 내가 한번 봤거든, 시청자 분석을? 아하, 다 남자요. 백 퍼센트 남자. 아주 남탕이에요, 남탕. 왜 그러지? 내가 낯짝을 안 비춰서 그러나? 다른 바이크 유튜버분들, 여자분들도 보는 채널 보면 막 이렇게 낯짝을 비추고 하거든요. 아, 나는 그걸 안 해서 그러나?
Would you stay till the morning light? Or would you follow me? Or would you let it be? If I leave tonight, we could do this right.
아, 나도 좀 봐줘요, 누님들. 왜 나만 안 봐줘요? 수고하십니다. <laughs> 야, 진짜 콜 사망 이거 실화냐? 나, 나, 나 지금 어플 킨지 이십 분 넘었어요. 이십 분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콜이 없어요. 막, 아, 왔어요. 굶어 죽지 말라는 거죠. 형님들 첫 콜이야, 첫 콜. 가보자고요. 오, 푸하하. 여기구나. 몇 분 남았냐? 십이 분? 널널하네. 가끔 가다 보면은 내가 이거 전달 예정 시간이 되게 짧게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마음이 너무 급해져. 근데 어제 오늘 오랜만에 해서 그러나? 전달 시간을 되게 길게 길게 잡아준다? 기분 탓인가? 벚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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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내 벚꽃. <coughs> 아우, 미세먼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목이 간질간질하네. 음. 아, 또 오르막길. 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오르막길. 아, 춥다. 요즘은 배달시키는 거 보면 옛날처럼 치킨이나 피자, 짜장면만 시키는 게 아니야. 오히려 그런 배달이 더 없어. 아, 근데 뭘 하려고 했는데? 뭐였지? 진짜 요즘은 배달 음식도 특색이 있어야지. 그거 아니면은 안 돼. 또 콜 사망 났어요. 사망했어요. 허경영 씨 또 나왔네. 이번 서울시장이야? 두 번째 콜. 콜은 없는데 콜 하나하나가 좀 이렇게 묵직묵직하다. 그나마 다행이네. 여긴가? 오, 굉장히 고급진 카페로구만? 한번 와보고 싶다. 여자친구 생기면. 어, 난 생기긴 할라나? 이게 내 영상도 여자가 안 봐주는데. 씨. 남자복이 터졌어요. 남자복이. 그마저도 없으면 어떡하냐. 더 우울하지. 남자복 있으면 뭐해. 남자들이 또 나랑 안 놀아주는걸. 이제 형님들도 나랑 이제 친구 해줄 때 되지 않았어요? 우리 알고 지낸 지 꽤 됐잖아. 아주 이제 친구가 돼주라고요. 친구가 없어요. 아, 나 왜 친구가 없냐. 나도 친구들하고 약속 잡혀서 막 어디 가보고, 야 뭐해? 어, 나 친구들 만나러 가야 돼. 막 이런 말 좀 해봤으면 좋겠다. 그거보다 더 좋은 말은 어디냐? 어, 나 여자친구랑 데이트해야 돼. 아, 상상만 해도 행복해. 결국 다시 은평구로 컴백. 음. 벌써 이집트 두 달 되는구나. 배달을 한 지 벌써 두 달이에요. 형님들 시간 진짜 빠르다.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두 달이네. 호호. 뭔가 일궈낸 건 없는데 시간만 빨리 가네. 시간 보여요 형님들? 일 분 지남. 저것 때문에 촉박해지는 거야 배달기사님들이. 안녕하세요. 배민 만 육천 원이요? 아, 벚꽃 피는 거 보여요 형님들? 벚꽃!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형님들! 나오세요! 집구석에서 유튜브 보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나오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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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 채널 많이 봐주세요. <laughs> 유튜브를 안 보면 안 되는구나. 아, 이쁘다. 나이 먹은겨. 꽃들이 이쁜 거 보면. 남자들은 젊었을 때는 꽃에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씩 보면은 꽃 사진을 찍기 시작한대. 그러면 이제 늙은 거래. 아, 난 다행이죠. 아직 사진은 안 찍어요. 그냥 보기만 해. 막 찍고 그러진 않아. 삼십 킬로미터 안 지키면은 아저씨들 벌금 끊어요. 공부할 때의 고통은 잠깐이지만 못 배운 고통은 평생이다. 저거 진짜임. 진짜 저 나이 때 공부를 딱 해놓으면 나중에 편하다고. 근데 나이 먹어서 이제 공부를 딱 하려고 하잖아요. 아, 힘들어. 일단 무엇보다 브레인이 생각처럼 안 돌아가. 저 때 브레인하고 지금 우리의 브레인은 달라. 아, 예, 맛있게 드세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십. 잠깐 뭐야. 보자. 삼십 더하기 일, 삼십일, 십 더하기 팔, 그러면 십팔. 나 얼마 벌었지? 형님도 나 얼마 벌었나 확인 좀 해봅시다. 삼만 사천육백 원. 다섯 개밖에 안 했네, 나 배달? 하하하. 어, 이 아저씨 벌써 과감해. 상남자야. 내가 안 간 게 아니라 앞에서 안 갔다고요.
아, 안녕하세요. 예, 한 건만 하면 끝. 아, 마지막 배달! 하루에 오만 원이 제 목표인지라 오늘은 오만 원 다 찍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생각보다 아니구나, 비슷하게 끝냈네. 맨날 이 시간, 아이씨 겐장. 아주 일찍 퇴근하나 했더니 똑같잖아. 광화문에서 홍제동이라니. 어? 충성 충성! 세종대왕님 충성 충성! 이제 마지막 배달이고, 광화문에서, 아니 정확하게는 서대문에서 광화문 가서 홍제동까지 배달을 가다 보니까 지금 이제 사람이 해탈을 했다? 잠깐만, 여기가 아닌데? 에휴, 큰일 날 뻔했다. 아휴. 뭐야. 몇 시야? 네 시 사십일 분 퇴근 끝!